안녕하세요. 영깨티비 파워포인트 편. 오늘은 이미지 배경을 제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PPT 작업을 하다 보면 기본 배경 이미지의 전경으로 일부 이미지를 올려서 마치 하나의 그림처럼 연출하고 싶은 경우가 종종 생기는데요. 이미지 배경을 제거하는 누끼 따기는 파워포인트에서도 충분히 포토샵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화면은 책 배경을 제거해서 배경에 있는 전구 이미지에 합친 것인데요. 먼저 삽입해서 작업할 그림 파일을 하나 불러오고요. 그림 서식의 배경 제거 탭을 클릭합니다. 그럼 제거할 영역을 자동으로 보라색으로 지정을 해주는데요. 흰색 바탕에 마우스를 클릭해주면 보라색 배경은 제거되고 책만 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확대해서 보면 깔끔하지 않게 제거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배경 제거를 할 건데요. 이때 제거할 영역을 직접 표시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커서가 연필 모양으로 바뀌면 제거하고 싶은 부분을 체크해 줍니다. 이때 너무 과감하게 하기보다는 조금 소극적으로 점을 찍거나 살짝 그어주는 정도로 하면 세밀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네, 어떠세요? 음, 아직 일부 테두리에 아쉬움이 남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방법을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도형병합을 활용한 누끼 따기입니다. 음, 삽입의 도형, 그리고 자유형 도형을 선택해 주세요. 말 그대로 제 마음대로 자유도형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저는 책 모서리 지점에서 출발해서 책 모양대로 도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이 꺾이는 지점마다 마우스를 끌었다 콕 찍었다 끌었다 콕 찍었다는 느낌으로 계속 잡고 이어가야 돼요. 일명 끌콕 끌콕 하면서 계속 가져가세요. 이렇게 계속 선이 유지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계속 끌콕 끌콕 해서 도형을 만들어가 볼게요. 네, 처음 출발 지점까지 오면 도형이 만들어지고 이때 마우스에서 손가락을 떼주시면 됩니다. 책 모양대로 도형이 만들어졌죠? 그럼 아래에 있는 주황색 책 이미지를 선택을 해줄게요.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조금 전 만든 자유형 도형을 함께 선택합니다. 네, 다중 선택되었죠? 이제 도형 서식의 도형 병합에서 교차를 선택하겠습니다. 조금 전 만들었던 자유도형과 책 이미지가 교차되면서 깔끔하게 누끼 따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사이즈를 조절하고 배경으로 쓸 전구 이미지를 가져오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전구 이미지를 맨 뒤로 보내면 원하는 디자인이 모두 만들어졌습니다. 디자인 자료를 만들 때 아주 활용도가 높으니까 여러 번 연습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